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거위들이 완전히 곯아 떨어졌네요. 제가 가까이 가면은 일어날 것 같아서 여기서 멀리 확대를 했는데, 아이고 저라고 푹 저라고 있어서 또 뭐 잘못됐나 했더니 인기척을 느끼더니 고개를 들더니 고개까지 땅에 파묻고 푹 자고 있습니다. 아이고, 푹 자라고 가까이 가지 말까요? 그래도 날개는 또 들었다 놨다 하네. 어젯밤에 또 어떤 짐승이 와서 사투를 벌였었나 봅니다. 야, 쟤네들 참 어떻게 할까 걱정입니다. 어젯밤에 또 여기 와서 잤었나요? 거위가 여기다 변을 보셨고 털이 이렇게 많이 빠져 있네요. 참. 먼저 번은 저쪽 아래 그러더니 어쨌든 또 빨리 거처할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되겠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잠자리를 만들어 주고 또 거기서 이제 밥을 먹고 놀러 나갔다가 또 들어오고 뭐 그렇게 해놓고, 그래야 아마 이제 내년 봄에 알을 낳을 때 그 자리에다 낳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쟤네들이 두 쌍인 것 같아요. 아롱이, 다롱이. 아롱이가 수컷, 다롱이가 암컷, 그리고 이쁜이가 수컷, 꽃분이가 암컷. 처음에 키 큰 애들이 둘이 있고 작은 애들이 둘이 있어서 동생들이 더 작은 거 했더니 지금 이제 등치는 한 달 정도 차이인데 거의 같아진 것 같고요. 등치 작은 애들이 암컷 아닌가 잘 모르면서 제가 그렇게 짐작을 해봅니다. 확실히 확연하게 차이 나죠. 요 앞에 작은 애들이 암컷 같고요. 저 뒤에 큰 애들이 수컷. 아롱이하고 이쁜이가 수컷. 이쁜이 이름이 잘못됐는데. 그리고 다롱이하고 꽃분이가 암컷. 연못이 좋긴 좋은가 봐요. 아직도 저랑 잘 못 새겨가지고 요 정도만 해도 성공한 거죠. 오면은 그냥 무조건 뭘 잘못했는지 피하려고만 그렇게 하고 그러더니 차츰 차츰 덜 도망가네요. 아롱이 다롱이 이쁜이 꽃분이 잘 있어? 내일 보자. 멧돼지 오면 잘 지키고.
사기나 부엉이 와도 이겨야 돼, 너들이. 사랑한다. 거위들이 대추밭에 풀이 좀 크니까 옆밭으로 안 가네요. 대추밭에서 이리 왔다 저리 왔다 낮잠을 참 많이 즐깁니다. 밤에 꽤 시달리나 봐요. 뭐가 와서 그러는지 이상하게 낮잠을 엄청 자네요. 원래 그런가요? 아니, 하여간 거의 죽은 듯이 늘어져서 자는 거 보면은 분명히 밤에 뭐가 오는 것 같아서 뭐하고 사투를 벌이고 그러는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제 저하고의 거리는 조금 더 가까워졌어요. 지금 요 정도면 대판 일어나서 옆으로 도망가고 그럴 텐데 이렇게 슬끔 한번 보더니 그냥 저러고 있어요. 아, 거위들이 물에서도 자나 보죠. 저 이제 수심이 연못에 매여서 수심이 얕아져 가지고 곯아 떨어졌었는데 지금 제가 오는 거 보고서 인기척을 느끼고 이제 기지개 펴네. 야, 참 별의별 게 다 신기하죠. 제가 지금 그래요. 거의 이제 지금 확대를 잔뜩 해가지고 하니까 가까이 가면 도망가니까 어휴, 참 살게 마련이긴 마련인가 봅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는 것 같은데 뭐요, 발에 흙에다 발 흔들어서 흙 털고 세수를 하는 건가? 그러냐? 아이고, 참. 고양이가 저기 발바닥에다 침 발라서 얼굴 쓱쓱 문대는 그런 세수하는 거 봤는데 저 거위는 발에 흙이 묻었을까봐 막 흔들어 가지고 발을 깨끗이 한 다음 세수를 했습니다. 참 별걸 다 얘기거리를 만들죠. 아, 얘들아, 아롱이 다롱이 이쁜이 꽃분이 잘 있었어? 내일 또 올게. 저 올 때는 연못에서 한참 놀더니 이제 배가 고픈가 대추밭으로 왔어요. 아, 이제 저쪽 옆에 안 가도 되나 봐요. 저희 대추밭에 풀이 좀 자라니까 저기서 저래다 죽은 듯 자고 또 연못에 와서 놀다가 배고프니까 이제 풀 뜯어먹고 그러면서 적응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계속 저렇게 방목을 하는 것도 좋지만 제가 신경 쓸 게 없으니까 좋긴 좋죠. 이제 내년 봄에 이제 그 알을 낳을 텐데 그때는 어디 알 낳는 자리를 마련해 주어야 될 것 같은데 그때 가서 생각할까요? 하여간 여기서 그 맹수들하고 잘 사귀는 건지 싸우는 건지 하여간 잘 버티고 있네요. 아, 풀도 잘 먹는다. 잘 먹어. 이제 저 봐도 이렇게 멀리는 도망가지 않고 슬금슬금 눈치 보면서 그러고 있어요. 야, 배고픈가 보다. 풀 잘 먹네.
둘은 또 앉아서 가만히, 아, 쟤들은 또 앉아서 뜯어먹고 있네. 요렇게 느릿느릿. 참 재미있는 친구들이네. 하여간 거위 키우는 것도 은근히 재미있고요. 정을 저절로 주게 돼요. 하여간 새가 됐던 풀이 됐던, 저런 친구들하고 또 정주면 또 사귀는 것도 나이 먹어서는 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 드네요. 뭐요, 뭐요, 왜 놀려, 놀려. 어이, 먹어, 먹어, 먹어. 자, 내일 보자. 아, 여러분 오늘도 모두 모두, 나름대로 좋은 취미 잘 살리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